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 은퇴 노후 이야기로 현금 흐름 만들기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매월 매월 또박또박 나오는 현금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나이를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점점 더 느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이 들수록 일은 줄여야 되고, 또 먹는 것도 자동적으로 줄고, 또 욕심처럼 그렇게 육신이 따라주질 않기 때문에 매월 매월 나오는 그 현금이 효자입니다. 바로 매월 매월 나오는 돈이 열 아들, 열 자식 부럽지 않는 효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의 속성이, 제가 돈의 어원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돌고 돈다는 그 의미에서 돈이 되었지 않나 생각합니다. 돈은 절대 한자리에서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또 없는 사람은 예적금 다 타면 이미 돈 사용할 때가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은 그야말로 눈이 달려있고 발이 달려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을 쫓아가면 평생 돈을 벌지 못합니다. 돈이 온 길목에서 자기와 열정을 쏟고 자기 하는 일에 열심히 하다 보면 돈이 저절로 들어와야지 돈이 쌓이게 됩니다. 돈을 쫓아가면 평생 죽을 때까지 돈을 쫓다가 다 볼일 봅니다. 그래서 우리 동네에서 사시는 빌딩 건물 가지고 있는 그분 친구분들을 이야기할까 합니다. 물론 잠실 모 아파트에서 입주하면서 같이 있다 보니까 이웃 사촌이 무섭지 않습니까? 먼 친척보다 이웃 사촌이 좋다고 하고, 지금은 연세가 칠십 넘었지만은 그때 그 당시에 자기들이 퇴직해서 퇴직 이후의 결정이 그야말로 십오 년 지났는데 엄청나게 바뀌었다는 그 현실을 제가 이야기할까 합니다. 물론 잠실 모 아파트 지금 현재 이십오억 정도 합니다. 그때 십억 정도 할 적에 친구 두 분은 팔아서, 한 분은 우리 동네 땅을 사고 건물을 지었고, 한 분은 오산에 건물을 샀습니다. 지금 시간이 십오 년 이후 지났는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잠실 모 아파트, 그분은 물론 잠실 아파트 한 채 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종부세 각종 세금을 일 년에 엄청 낸다고 그러면서 자기가 타고 있는 그 모든 연금을 세금 내려고 아무도 친구 만나도 돈을 쓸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 바로 우리 동네 그분은 물론 빌딩은 십오억 정도 하지만은 현금이 매월 오백에서 육백 정도 나오기 때문에 풍족하게 쓸지 못할 정도 친구한테 만나면 막걸리 한 잔, 밥 한 잔, 밥 먹을 수 있는 그 형편이 된다고 합니다. 바로 제가 생각할 때는 오상에, 오산에 빌딩을 샀는 그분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분 물론 한 육억 주고 샀다고 하고 나머지 사억은 다른 투자로 처리했는데, 그 육억 주고 산 오산의 건물은 증축해서 현재 시가만 삼십억 정도, 월세만 이천에서 이천이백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분은 아주 풍족하게 철마다 동남아에서 골프 여행을 하고 친구 만나면은 다 사용을 하고, 그러니까 그야말로 노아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현금이 효자고 장땡이라는 겁니다. 물론 집 한 채 깔고 앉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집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이 노후를 풍요롭고 풍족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절대 목돈을 가지고 있으면 돈은 다리 있고 손이 달려 있고 눈이 달려 있고 귀가 달려 있어서 보는 사람이 임자이기 때문에 더더욱 매월 나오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됩니다. 돈은 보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돈이 세상에 거짓말 시키지 사람이 거짓말 안 시키기 때문입니다. 매월 나오는 연금은 자식들도 손을 대지 못합니다. 그래서 목돈 가지고 있으면 자식들이 사업을 하다가 돈 달라고 하면은 세상에 안 줄 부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눈 딱 감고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매월 매월 나오는 그 현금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육체는 늙어가지만은 매월 나오는 그 현금이 얼마나 효자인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 현금 흐름을 만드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